성공할 느낌 딱 오죠, 형님들. 예. 우리 팀이 테란까지 딱 골라주면서 이번 판은 무조건 성공할 그런 느낌이 딱 오네요. 예. 자, 상대편 투토스고요. 예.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투테란이네요. 예. 이거는 뭐 실패할래야 할 수가 없는 그런, 예. 잠깐만, 근데 6인 맵 아니야, 이거? 괜찮아요. 할 수 있어. 갑니다. 이번 판은 무조건 성공한다. 저기가 초록색이, 랜덤이네요. <clears throat> 상대편이 투토스이니만큼 이거 어떤 맵핵 쓰레기가 자꾸 긴말하네요. 아, 그래요? 안물, 안궁, 안 물어봤고 안 궁금해, 임마. 이번 판은 무조건 성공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두 번이나 실패해가지고, 예. 이번 판은 무조건 성공하지 않을까. 지금 미션 종족 한 개 마컨해가지고요. 인구수 400. 종족 2개 인구수 만땅 찍기. 근데 우리 팀에 정찰 안 하냐. 이 자식들이 이거. 마컨한다고 굳이 우리 팀한테 양해 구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예, 제가 게임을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카우트 뽑는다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서.
아이고, 아이고, 어디다 어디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싸, 일꾼 한 마리 잡았다. 아하, probe 강력. 저거네요. 좋았어. 견제를 너무 많이 하면 상대편이 나가버린다, 그거지. 일단 이거 막았고. 상대편 가스, 상대편 본진에 가스 지어가지고 가스 채굴 해오기요. 진짜 어려운 건데, 자꾸 그거를 시키시네. 일단, 예, 이 평가동안 해볼게요. 예. 계속 보고 싶으신가 보네요. 말씀하신 거 보니까. 하겠습니다. 지금 테란들 잘해. 나이스, 좋아.
Not enough minerals.
상대편 저그가 있기 때문에 견제를 한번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이번 게임 너무 빡시게 하면 안 되는데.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이러다가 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렇죠, 왜 안 들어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나이스, 자리 잘 잡았고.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마컨부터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제발. 아, 이번에 성공하자, 제발. 진짜 나 더 이상 하기 싫다, 이거. 너무 실패 많이 했어.
Require more Vespene gas.
그렇지. 딱 게임이 끝나진 않지만 압박을 받고 있는 이 상황. 딱 좋네. 좋았어. 끝날 것 같은데? 이런 젠장. 끝나면 안 돼. 버텨. 무조건. 무조건 버텨. 상대편 투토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는 안 끝날 거예요. 예.
Research complete.
뭔가 성공할 것 같은 느낌 지금, 예. 제대로 받았죠, 지금. 이번 판에는 무조건 성공한다는 그런 느낌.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견제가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지금 네가 좀 부유하니까 네 것 뺏어갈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토당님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꼭 종족 하나 마컨해가지고 일꾼, 아, 저 인구수 풀 400 메꾸겠습니다, 이번 판. 무조건 합니다. 닉네임님 안녕하세요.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Research complete.
네. 에이. 위에 찢었는데. 아, 늦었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나가지도 않아, 이 정도 가지고. 저걸 거 아예 안 줄여주면 게임이 너무 힘들어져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못 이겨, 못 이겨, 일단.
Upgrade complete.
토스 인구수 빨리 200 찍고요. 반응 빠르네. 좋네. Good, good, good.
반응 빨라, 반응 빨라. 이번 판은 인구수 400 성공할 것 같은데요. 예. 느낌이 온다. 나의 이 예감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지. 이번엔 성공이다. 아니, 견제 말고 미션. 오케이. Good. 이 정도 가지고 안 나간다. 아직 게임이 뒤집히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히 엎어지지 않았거든요, 게임이. 그리고 더 이상 견제가면 안 돼요. 이제 안 가, 이제. 11시 토스한테는 희망을 줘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아유, 뭐야, 이거. 몰래라, 씨. 뭐야, 이거. 저 저그가 잘하네. 저그가 잘해. 저 친구 나중에 드랍 한번 오겠네. 냄새 난다. 자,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해놓고. 토스 일단 인구수 다 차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뭔가 좀 성공적인 냄새로 가고 있다, 지금.
얘들아, 너무 힘 실어서 빡 실어서 하지마, 게임. 게임 터진다. 일단 토스 인구수 200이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거 중동 석유부자 소환. 아, barrack 내려. Barrack, barrack. 와, 이 될라나, 이거. 불안한데, 좀. 캔나 때문에 게임이 터지거나 이러지 않겠지? 설마.
Upgrade complete.
아우, vulture 찍으면 되잖아, 그냥. 미친놈아. 이래 정신 나간 녀석. 왜 탱크를 찍으려고 한 거야? 미쳐가지고, 그냥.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괜찮아, 괜찮아. 날라가도 돼, 날라가도 돼, 날라가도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프로토스 인구수 20.
Research complete.
토스 인구수 20이야. 뭐 금방 채우니까요. 서플, 서플, 서플. 이게 마지막 기회다.
Upgrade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디팟이 바뀌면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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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Job's finished. Job's finished. All right. Can't build it. Something's in the way. Job's finished. Job's finished. Yes, sir. Job orders received.
니 요소 왜 있냐, 니 주황색 그대로. 너 뭐야, 너?
Ready to roll out. Job finished.
토스 인구수! 오케이, 200.
Upgrade complete.
몰라, 이거 뭐, 씨. 잡동사니든 뭐든 그냥 다 치워버려, 그냥. 야, 돈캐, 돈캐, 돈캐. 너 필요 없다, 이제. 인구수 다 뚫은 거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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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와, 나와, 태우지 마! 그냥 타지 마, 타지 마! 똥차야, 똥차야, 타지 마, 똥차야. 똥차야, 똥차야. 나와, 나, 가, 가, 가. 가자. 어.
Research complete.
캔다시라고? 아이씨, 뭐 하는 거야, 너야. 안 밀고, 이 센터에 짓지마, 미친. 캔다시라서 니 왜 짓는 거야? 니가 센터에 지으니까 캔나 뜨는 거 아니여. 야, 내 테란 인구 조금만 더 뽑으면 돼. 잠깐, 그래, 테란 지금 20만 더 뽑으면 돼. 자, 기다려봐. 좀 죽여봐봐, 좀. 아니, 토스 밀면 나갈 것 같은데, 아.
I long for comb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나 전투하면 안 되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빨리 밀자, 빨리. 건물 다 빨아.
enemy.
야, 토스 인구수 만땅이고요, 예. probe 하나 찍으면 200이죠. Probe 나와, probe 빨리 나와. 야, 들고 와. 인구수 2라도 더 못해야 된다. Nice! 좋았어! 마컨! 잡아.
아! 아, 씨. 아. 아, 우리 디펜더님께서 그래도 수고했다고 별풍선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잘 받을게요. 사랑합니다. 잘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Complete.
파란색이 센터에 건물 지어서 그래.